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인물 Top 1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0위는 저스틴 비버입니다. 3억 명이 넘는 SNS 팔로워와 수많은 히트곡을 보유한 글로벌 팝스타입니다. 9위는 셀레나 고메즈입니다. 4억 명의 인스타그램 팔로워를 보유한 배우이자 가수, 사업가입니다. 8위는 드웨인 존슨입니다. 더 락이라는 애칭으로 알려진 WWE 레슬러 출신의 할리우드 최고 흥행 배우입니다. 7위는 리오넬 메시입니다. 축구의 신이라 불리며 4억 5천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한 세계의 축구 선수입니다. 6위는 아리아나 그란데입니다. 3억 6천만 팔로워와 함께 세계적 히트곡을 다수 보유한 팝의 여왕입니다. 5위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입니다. 6억 명이 넘는 SNS 팔로워로 세계에서 가장 많은 팔로워를 보유한 인물입니다. 4위는 킴 카다시안입니다. 리얼리티 스타에서 억만장자 사업가가 된 소셜미디어의 영향력자입니다. 3위는 비욘세입니다. 그래미상 32관왕에 빛나는 현존 최고의 여성 아티스트입니다. 2위는 테일러 스위프트입니다. 음악 차트 석권과 함께 타임지 올해의 인물로 선정된 세계적 팝스타입니다. 1위는 일론 머스크입니다. 테슬라와 스페이스X로 전 세계 미디어의 주목을 받는 혁신적